5학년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계속 수학 공부를 하고 있는 5학년 3반 선생님 박창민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지금 이제 거의 1단원 막바지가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자연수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섞여있는 식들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이 다 해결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그 네 가지가 모두 섞여있는 식의 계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덧셈과 뺄셈이 섞여있는 식의 계산 우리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덧셈과 뺄셈이 섞여있는 식은 어떻게 계산하기로 했죠? 그렇습니다. 바로 차례대로 계산을 한다 그랬고요. 특히 괄호가 있는 상황에서는 무엇 안을 먼저 계산하더라? 바로 그렇습니다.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하더라. 자, 다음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있는 식의 계산 보겠습니다. 자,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있는 식의 계산, 이것 역시 마찬가지예요. 제일 처음에 뭐 어떻게? 그렇습니다. 바로 차례대로 계산을 하고요. 그리고 괄호가 섞여있는 식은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자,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세요. 자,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있는 식은 무엇을 먼저 계산하면 좋을까요? 바로 그렇습니다. 5학년 일반 친구들 대답을 크게 잘해주고 있어요. 바로 곱셈을 먼저 계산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괄호가 있는 식은 괄호라 불러요. 괄호가 있는 식은 뭐 안을 먼저 계산한다? 그렇죠. 바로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의 계산 보겠습니다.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은 괄호를 먼저 계산하는데, 자, 이 안에 뭐 어떤 말 들어갈까요? 바로 나눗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괄호가 있는 식은 뭐부터? 그렇습니다. 괄호를 먼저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행사에 전체 기념품 600개를 3일 동안 관람객에게 매일 똑같은 수만큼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첫날 오전에 어른 26명과 매일 어린이 50명에게 기념품을 2개씩 나누어 준다고 하는데요. 첫날 오후에 나누어 줄 수 있는 기념품은 모두 몇 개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지금 상황, 우리가 주어진 문제에서요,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뭘 구해야 되죠? 바로 첫날 오후에 나눠줄 수 있는 기념품을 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주어진 조건 보겠습니다. 주어진 조건 뭐 있어요? 일단은 그렇죠. 전체 기념품 600개가 있다는 것. 그리고 3일 동안 똑같이 나누어 준다는 것. 그리고 또 뭐예요? 아!
어른하고 어린이에게 각각 몇 개씩? 두 개씩 나누어 준다는 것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 이것을 한번 그림을 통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0에서부터 600까지 600개가 있어요. 600개. 자, 600개가 있는데 이 600개를 자, 며칠 동안 똑같이 나눠준다 그랬습니까? 바로 3일 동안 똑같이 나눠준다 그랬어요. 그러면 하루에 나눠주는 기념품 어떻게 됐어요? 자, 이렇게 200개씩 나누어 주는 것이 되겠지요. 자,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600 나누기 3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200개, 첫날 200개를요, 오전과 오후로 우리가 나누어서 생각을 해봐야 할 텐데요. 오전 같은 경우에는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번 봅시다. 어른에게 나눠주고 어린이에게 나눠주는데 지금 개수가 각각 같을까요? 다를까요? 몇 개씩이에요? 바로 그렇습니다. 두 개씩이죠. 그러면 26명과 50명 모두에게 두 개씩이기 때문에 일단 개수는 이렇게 괄호를 해서 곱하기 2개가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먼저 26 더하기 50을 하면 76이 되겠고, 그리고 76에서 2를 곱하면 바로 얼마가 되겠어요? 바로 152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그래서 오전에는 152개를 나눠주겠네요. 자, 다음 그럼 오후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후에 나눠줄 수 있는 개수는, 자, 제일 처음에 뭐예요? 주어진 개수 전체 뭐야? 그렇죠. 200개가 되겠죠. 자, 그럼 200개는 어떻게 나왔죠? 200개는 식으로 한번 나타내자면 그렇습니다. 600 나누기 3이 되겠죠. 그래서 600 나누기 3에서 이제 어떻게 해준다? 그렇죠. 빼줘야 되겠죠. 무엇을 빼주나요? 그렇죠. 152만큼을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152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나왔죠? 바로 그렇습니다. 괄호 열고 26 더하기 50 그리고 괄호 닫고 곱하기 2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 계산 과정 한번 살펴보자면 결국에 200 빼기 152가 되니까 답은 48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식을 보고 계산하는 방법 먼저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일단 우리는 가장 먼저 계산해야 될 거 뭐라 그랬습니까? 바로 그렇습니다. 괄호 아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76을 먼저 계산해 주고요. 자, 그 다음 뭐예요? 자, 지금 이 남은 것을 보세요. 여기 600 나누기 3이 있고 빼기가 있고 76 곱하기 2가 있어요. 자, 그러면 곱셈과 나눗셈, 뺄셈이 섞여 있네. 자, 그러면 일단 우선시 되는 게 그렇죠. 나눗셈과 곱셈이 되겠는데 나눗셈, 곱셈 중에서 누가 더 먼저 계산해야 돼? 바로 그렇습니다. 먼저 있는 애가 먼저 계산해야 되겠죠? 순서대로기 때문에 나눗셈을 먼저 계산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600 나누기 3이 되겠고요. 그러면 200. 자, 그 다음에 200 빼기 76 곱하기 2가 남았네. 뭘 계산할까요? 뺄셈과 곱셈이 남았네요.
바로 곱셈을 먼저 계산해주면 되겠지요. 그러면 152가 되겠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200에서 152를 빼주면 우리는 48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절대로 여러분들이 그냥 눈으로 계산하면은 반드시 실수를 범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혼합계산 부분에서 실수 줄일 수 있는 방법은요, 직접 이렇게 계산 과정을 체크를 해가면서 과정들을 이렇게 그려가면서 해야만 실수를 줄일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었다고 할지라도 그 이후에 어떤 부분이 잘못되었는지 잘 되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눈으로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렇게 과정을 한번 적어 보는 연습 필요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살펴보겠습니다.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있는 식은 무엇부터 계산하더라? 그렇죠. 곱셈하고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고요. 자, 다음은요, 괄호가 있는 식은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하더라. 자, 그러면 다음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4와 16의 합에서 84를 7로 나눈 몫의 3배만큼을 뺀 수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일단 24 더하기 16에서 뭘 빼준다 그랬어요? 84를 7로 나눈 몫을 어떻게 되겠어? 3배를 내주네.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먼저 괄호를 계산해야 되니까 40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 뭘 계산할까요? 그렇죠. 바로 80 나누기 7을 먼저 계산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12가 되겠고요. 그리고 12에다가 뭘 곱해줘? 바로 3을 곱해주면 36이 되겠고, 여기서 빼주면 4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결하면 충분히 잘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느꼈을 겁니다. 그럼 오늘의 핵심 콕콕 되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콕콕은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있는 식을 계산하는 방법 여러분들이 배웠습니다. 자, 먼저 무엇을 계산한다고? 그렇습니다. 곱셈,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고요. 그 다음에는요, 그렇습니다. 괄호가 있는 식은 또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혼합계산 부분에서 지식을 쌓는 부분은 여기에서 이제 거의 정리가 되는 모습이 되겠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의 과제는요, 수학 교과서 19쪽이 되겠고요. 그리고 수학 익힘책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몇 쪽이냐면 14쪽에서 15쪽까지를 한번 완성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학 익힘책 채점 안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스스로 채점까지 하고, 그리고 틀린 부분은 반드시 스스로 다시 풀어서 고쳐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선 지금 첫 번째 시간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